그래요? 이 사람 진짜 갈 때까지 갔구나. 이거 그냥 설렁설렁하는 아이디인데 이걸 만난다고? 그래요? 제 독침맛 좀 보여드릴게요. 아, 뭐야, 즐겁게 하는 거야?
그림자야, 혹시 내가 어디 있을 것 같으면 깨워줘.
아, 씨발. 살려줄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라인 좆박았네. 라인 밀어줄게.
아쭈, 이것 봐라. 적당히 좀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노플이야. 나 공연계 가능.
적이 학살
그만.
관신? 관신 가야겠네.
한창 그럴 때라서 이러는 거 아니거든?
별 수가 없어.
관심 좀 꺼줄래?
아니야, top도 봐줘야 돼. 진짜 베인은 좀 봐줘야 돼. 어? 와, 이걸 전멸 참았네? 참기 힘든 자리에서 참았어? 잘 참네. 이거 올 때마다 캐리긴 함. 이게 빅이 좀 힘들긴 하거든.
응. 진짜 너도 힘든데.
이거 맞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네! 따봉질이야. 정화 없는 빅토르는 뭐다?
그렇긴 한데.
공짜다, 공짜.
그래, 어제 입었던 거다. 뭐 빼입은 거 있어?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쉴드 못 썼어. 아, 궁만 맞췄어도. 나이스 모모! 브라보. 아, 아깝네요. 제가 궁 맞췄으면 이거 리신 따고 빅토르 따고 다 땄는데. 근데 내가 아폴로 급발진을 하긴 했는데, 급발진을 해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상황을 만들어냈잖아.
느낌이 와. 저쪽에서 누군가
야, 아니 뭔 아무무가 씨발 정글을 1대1로 닦아버리냐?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이럴 거야?
야, 뭐야, 얼렸어. 지팀을 얼렸어.
봐라.
맞아? 남은싸 궁을 써! 그렇지.
지금의 삶은 진정한
허. 아, 진짜 근데 아무무는 밴이 필요한 것 같다. 암만 생각을 해봐도 너무 사기다. 야, 근데 아무무 서포터 좀 많이 좋긴 하다. 풀감신에다가 아까 그 체력 보석 하나 있었는데 이진빅터로 그냥 닦아버리네.
적당히 좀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니까. 나라면 안 그런다.
제압되었습니다.
밥.
제압되었습니다.
누가 여기 비구름 좀 잔뜩 끼게 해줄래?
즐기고 있는 척, 여유로운 척, 춤추는 척. 아주 귀엽네. 뒷방.
곧 포탑 방패가
아.
쓸쓸하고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썰쳐 나였지롱.
학살 중
좋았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EW 꼽았으면 다 땄는데. 아, 빨리 조냐 나와야 되는데, 이거. 조냐가 없으니까 좀 억까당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베인 뭐야! 아니, 베인 시체 여기 뭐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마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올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괜히 썼네, 이거. 아! 에바.
이런 이걸 어쩌나.
실수했어. 이거 존냐 쿨 때문에 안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내가 내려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당히 좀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만 썰쳐.
아!
좀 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그림자 파동 분명히 R을 맞췄잖아. 조냐가 2.5초고 이게 4초 동안이잖아요. 그럼 1.5초가 남아야 되는데 왜 마오카이한테 으악 못 썼음? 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R 조냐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맞추고 조냐 쓰고 그 다음 날아갈라 했단 말이지.
와, 벌써 피곤해.
그러니까 원래는 된다 이거지. 원래는 됐는데 내가 늦게 쓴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그냥 들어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찮은 거 하나 늘 그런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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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뿅 간다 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세계를 파괴.
들어갈래. 우와! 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아니 근데 아무무 진짜 세다. 챔프가 되게 세다. 좀 말이 안 될 정도로 세다. 아, 이번 판은 캐리해주겠지. 좀 설렁설렁 해야겠다. 세상에나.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반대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대여야 되는 거 아니었냐? 포커싱이 그거를 봤어야 되는 거 아니었나? 뭐 센스 좋게 맞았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저 새끼 존나 날 막으려 그러네 게임 갈리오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어지럽네 진짜 쟤네. 아 고맙다 레시야. 너 아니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 역시 캐리하구만. 어?
선생님,
맞을 곳이고요.
인간 인내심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을 곳이고요. 저거 근데 정글하고 작정한 거임. 플레이가 신드라 말고 오리아나였으면 지금 한 8death 했겠다. 이 새끼 존나 빠르네. 오, 한번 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프림! 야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laughs> 아니, 이거 맞아요? 아니, 저건 좀. 와, 면역 꿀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hello? 빠르네. 아, 죽었다, 이거. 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당 잡는 건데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갔을까, 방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이런 거 방금 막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늙었다고 느낀다니까. 진즉 잡았어야 됐는데. 어? 나 그냥 죽었어. 어? 안 죽어도 되겠는데? 어, 파카! 너무 잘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려봐. 아, 이거 파카 못 도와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가인이 있구나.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잘해.
승리.
아, 그부 왜 이렇게 세냐? 뭐 툭툭 치는데 진짜 막 뼈마디 나갈 것 같네. 와서 툭툭 치는데 너무 아파. 아, 백스 재밌다. 백스 또 하고 싶다. 백스 왜 이렇게 재밌지? 근데 백스는 밴 안 하네, 사람들이. 족밥이다 이건가?